궁궐의 우리 나무, 박상진 지음, 눌와. 진짜 가을의 참나무, 갈참나무. 가을이 되어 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 대개 나무들은 단풍이 들고 오래지 않아 잎이 떨어져 버린다. 그러나 참나무 종류는 늦가을까지, 심한 경우에는 다음에 새 잎이 돋아날 때까지도 잎이 그대로 달려있다. 떨켜가 잘 발달하지 않아 생기는 현상일 뿐이지만 보고 있으면 어미나무와의 이별이 싫어 투정을 부리는 것 같아 마음이 짠하다. 갈참나무는 잎이 가을 늦게까지 달려있고 단풍의 색깔도 황갈색이라서 눈에 잘 띄므로 가을 참나무로 부르던 것이 갈참나무가 된 것이 아닌가 싶다. 산꼭대기나 가야 만날 수 있는 갈참나무나 떡갈나무와는 달리 갈참나무는 인가 근처의 구릉지대에서도 비교적 흔히 만날 수 있다. 창덕궁에 가장 많은 나무는 참나무로 약 4천여 그루나 된다. 이들 참나무 중에는 갈참나무가 1,400여 그루로서 전체 참나무 숫자의 약 3분의 1에 해당한다. 적합한 습기를 가진 낮은 구릉지에 자라는 특성이 있는 갈참나무에게 궁궐의 환경이 적당한 탓인 것 같다. 종묘의 참나무는 거의 90%가 갈참나무이며 서울 근교에 있는 조선 왕릉의 참나무 종류도 갈참나무가 많다. 일부러 갈참나무를 골라 심지 않았나 하는 의견도 있지만 그런 흔적은 찾기 어렵다. 갈참나무 도토리는 상수리나무와 졸참나무 도토리의 중간 크기이고 꽃싸개가 기와장처럼 덮여 있다. 잎은 신갈나무 잎과 닮았으나 신갈나무는 잎자루가 없고 갈참나무는 잎자루가 있는 것이 다르다.
경북 영주 병산리에 있는 갈참나무로는 유일하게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나무가 있다. 높이 15m, 가슴 높이 둘레 3.4m에 이르는 이 천연기념물 제285호 갈참나무는 세종 8년 1426년에 창원 황씨 집안의 황천이 복례 벼슬을 할 때 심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황전이. 또 계룡산 갑사 입구에 자라는 높이 18m, 줄기 둘레 4.4m의 갈참나무 보호수는 천연기념물 갈참나무보다 오히려 더 크다. 진짜 가을의 참나무, 갈참나무. 경복궁 갈참나무. 궁궐의 우리 나무 중에서 갈참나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